언제 다 하시죠?
그래서 우리 오늘 9시에 나가기로 했는데.
우리 뭐 먹으러 가? 대창국수?
어제 먹었는데요, 밤에? 우리 시먼팅에서 먹었어.
저기 혹시 바글바글한 곳이.
그런 것 같아. 저 약간 빨간색 저기 딘타이펑 같은데?
야, 이 대만 사람들 부지런하다.
오, 그러네. 저거 딘타이펑 한자야.
부지런해.
1 hour and 20 minutes. Thank you.
대기시간 60분에서 80분? 중정박물관 그냥 갔다 올까?
아, 그러니까 중정박물관을 갔다 오는 게 낫는 것 같은데 지금?
걸어서? 갔다 오자. 그래, 이거 어차피 중정박물관 가는데 10 몇 분밖에 안 걸려. 가서 한번 쓱 보고 갔다 오자. 아니, 이게 뭔. 와우. 10시 56분에 왔는데 우리 11시 전에?
야, 미쳤다.
<laughs> 그러니까 여기 동멍 근처에서 숙소에서 이제 숙박하는 분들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서 딱 티켓을 끊고 웨이팅 한 다음에 잠깐 저기 중정박물관 갔다 오면 딱이니까.
응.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조금 있다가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와, 비가 너무 많이 와.
안녕.
안녕.
레전드 자기.
왜?
방금 녹화 버튼 방금 눌렀어.
뭐야?
자, 여기가 어떤 곳이죠? <laughs>
중정기념당입니다.
중정기념당.
초등학교, 중학교 때 배웠던 장제스 기억나죠? 중요한 건 저도 이름만 기억나가지고 <laughs> 어디라고 자세히 설명을 드릴 수 없으나 녹음해서 만나는 걸로. 중정기념당은 대만의 초대 총통인 장제스를 기리기 위해 설립된 기념당인데요. 매일 정각마다 근위병 교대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 번쯤은 들러서 꼭 그 웅장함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타이베이에 내 모든 영혼을 맡겼어. <laughs> 내 모든 성을. <laughs>
오! 가자, 가자, 가자. 진짜 바쁘고 분주하게 움직인다.
진짜 손 빠르더라 방금 전에. 잠깐만, 반찬류.
우육탕 good. 타이완 beer.
미안.
우육면, 샤오롱바오.
샤오롱바오. 육즙 떠지면 안 돼.
야,
내 육즙 먹는 중.
맛있지?
맛있어, 맛있어. 육즙이 사르르 녹아내려. 이게 딱 빠지면서 사르르 녹아내려. 혀에 쭉 감싸줘, 혀를.
어, 그래. 제법 유튜버 같았어.
그걸 빨리 자기도 먹어봐봐. 빨리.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샤오롱바오.
젓가락질 못해. 포크 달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가위 좀 주세요, 언니.
무슨 가위야. 얘기하면 두드려 맞아.
가위 좀.
참 다 먹긴 했는데 이제 좀 자리에서 안 안 일어났는데 싹 싹 치웠잖아요.
우리나라랑 달라.
술이랑 차만 빼고 다 치웠잖아. 이게 그냥 다 먹었으면 빨리 꺼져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 자리를 조금 더 클린하게 해서 너네가 뭐 얘기할 거 있으면 얘기하고 그냥 그게 서비스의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래요. 근데 나는 그게 좀 사실 크게 이해는 안 가.
이제 한국에서 오래 살았으니까.
아, 그건 그렇고 내가 딱 정리를 해줘야겠어. 이 샤오롱바오 무조건 먹고 우육면 안 먹어도 돼.
왜 그래도 여기 와서 우육면 그래도 먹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우육면은 맛있는 데가 더 많아. 여기 와서 굳이 안 먹어도 돼. 근데 이거 새우 돼지고기 이거 비빔만두 이거 있지. 매운 소스. 이거는 그냥 여기 와서 이거만 먹어도 돼.
필수 필수.
그 정도로 맛있었고. 그리고 이것도 알려줘야 되는데 매운 게 우리나라 기준에서 매운 거랑 여긴 또 달라. 여긴 사천이 아니야.
매운맛이 전혀 맵지 않아. 맵찔인 나도 이건 별로 안 매운데? 하고 먹을 수 있는 그 매운맛.
맞아 맞아.
아, 여기가 융캉제래.
어?
융캉제가 그거 유명한 데야. 누가 크래커.
뭔 크래커?
융캉 누가 크래커.
누가 크래커?
한 번도 안 먹어봤어?
Who is the fucking...
여기 이름이 천진충좌빙.
그럼 뭐 할까? 치즈 계란 할까? 오리지널? 오리지널?
아, 여기가 대만식 토스트 길거리 음식이래. 저기 8번 옥수수 치즈 계란으로 가자.
좀 신기하다. 선생님 뭔가 의문의 고수 풍경이.
애를 조사버리시는데? 냄새 완전 좋은데? 융캉제인지 모르고 들어왔는데 얻어 걸렸다, 우리.
따뜻해 따뜻해. 와, 겁나 맛있어 보인다 이거.
이게 진짜 크레페처럼 겹겹이 이렇게 싸서 주시네.
와,
이 안에 이거 보여?
맛있어 보인다.
옥수수.
치즈. 뭔가 오묘한데 표정이? 뛰어난 맛은 아니구나.
너무 맛있는데 뭐랑 뭐가 되게 오묘하게 다 섞인 맛이야.
평가는 어때?
솔직히 말해 우리나라 토스트가 훨씬 맛있어.
아, 그래?
많이 달라.
소스가 좀 다른가 보네.
우유랑 먹고 싶어. 어제 우리 또우장 먹을 때 먹은 두유.
아, 또장 먹었을 때 그 두유.
따뜻한 거 말고 시원한 두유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진짜 맛있다. 근데 난 괜찮아. 내 입맛에 맞아. 근데 치즈가 좀 짭조름해서 맛있다.
아, 뭐랑 이렇게 섞인 맛이야. 근데 이게 생각이 안 나. 한 바퀴 쓱 돌아보자.
어떤가?
버켄스탁이 가게가 예뻐.
귀여워. 이것이 대만 소세지.
오.
이거 돼지고기가.
진짜 맛있어.
근데 얘네가 이런 소시지 특징이 좀 그냥 겉에만 감싸고 안에를 그냥 다진 육이랑 그런 걸로 다 하나 보다.
그대로. 이것도 약간 그래.
왜 백쌤이 그 뭐야 마늘이랑 먹으면 더 맛있을 거라고 한지 이해가 간다.
근데 내가 마늘 챙겨왔다.
얘를 뭐 아니
냄새 자체 맡지 마.
이거를 한가득 씹어.
한 입 먹고.
지금 씹기 전에 딱 같이 씹어. 마늘 양념 그런 고기 맛이 나지? 괜찮지?
진짜 내가 생마늘 먹고 있다는 그 느낌이 하나도 안 나.
그치? 자기 근데 또 심지어 자기 생마늘 안 좋아하는데도 꽤 괜찮지?
33년 살면서 생마늘 지금 처음 먹어봐.
진짜로? 생 처음이야? 뭐?
다진 것만 먹어. 나 생마늘 이렇게 씹어서 처음 먹어봐.
개맛있지. 이거 좀만 더 먹어.
한국도 아니고 대만에서.
대만도 마늘의 민족인가 보지. 아, 근데 고기가 진짜 맛있다 이거.
여기 완전.
근데 육향이 조금 있어서 뭔가 육향에 좀 민감한 사람들은 진짜 좀 안 좋아할 것 같긴 하다.
마늘이랑 왜 먹는지 알 것 같아.
아, 근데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소시지 맛이랑 되게 다르다. 아, 근데 여기 어때로 잘 구했는데?
그러니까 좋은데?
이거 방이 얼마인지 알지?
13,000원 할인해서.
여기 어때에서 할인해서 11만 원에 갑자기 구한 거 치고 진짜 상당한데? 이거 그리고 왜 구했는지 우리 말했나 이거?
여행 숙박 지원금 될 줄 알았는데 안 돼가지고. 아니, 그거 될 거라고 믿은 나도 또라이 아니야?
우리가 뭐 그렇지 뭐.
씨, 나 맹신했는데. 난 운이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자, 그러면 옷 갈아입고 조금 쉬고 바로 나가보자. 이번에 온 곳은 어디죠?
용산사. 여기서 소원을 빌면은 이루어진다는 이야기가 있어.
우리 그러면 몇 번째래?
가지고 <laughs> 지금 머리 아프셔.
순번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카운팅 중이시니까 기다려.
오케이.
그래서 여기는 사업하는 사람들이 꼭 오는 곳이래.
응? 응. 근데 확실히 이렇게 사업하고 뭔가 그러는 사람들은 절간 그런 데 많이 가는 것 같아. 거기가 순번이 좀 많이 없어서 그런가? 아니, 교회랑 그쪽은 <laughs> 많을 거 아니야.
여기는 그래서 낮에 오는 것보다 밤에 오면 이렇게 야경이 예쁘대.
이쁘네. 근데 이런 양식은 거의 전 세계 공용이었나 봐. 그치, 우리나라에도 이런 양식이 있잖아.
우와.
오, 어메이징. 너무 이쁘다.
우와. 우와.
오.
예쁘다.
무릎 아프고 바닥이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하나 보다.
용산사는 거의 300년에 가까운 역사를 지니고 있고 현지 사람들에게는 가장 영험한 사찰로 통하고 있어요.
아니, 우리 얼굴 왜 이렇게 땡땡이 보여?
어제 기절?
나 진짜 기절했어. 자도 자도 저 자고 싶어. 아니야, 오늘 그래도 마지막 날이니까 또 먹으러 가야지.
근데 남들은 1인 1메뉴인데 우리는 너무 하나에서 나눠 먹나?
오징어튀김도 하나 그래서 시킬까 고민했는데. 소고기 묵국. 여기에 그래서 고기가 있어, 이렇게.
와우.
오, 예. 처음부터 진짜 소고기 딱 먹고
와, 겁나 맛있다. 이국 땅에서 느끼는 한국의 맛이라니.
진짜 소고기 묵국이야.
맛있다. 그 다음엔 요거. 뭐야 이건?
흘린다, 흘려. 왜?
이걸 더 시켜야겠는데? 와, 존맛탱이지. <laughs> 깜짝 놀랐어.
맛있다.
아침에 이렇게 죽이랑 이런 거 먹으니까 든든하다.
속도 편해, 속도 편해.
그렇지.
너 이건 아니. 오, 이게 우육면집이야?
어? 이거잖아.
어.
하나?
또 있어. 토fu 하나 먹어볼까? 두부? 이거 stinky? Stinky 설마 취두부?
냄새 한번 맡아봐. 이게 고약한 냄새가 나기로 유명해. 어?
아니, 이미 양념에서 났어.
났어? 내가 완전 싫어할 만한 향이지.
<laughs> 내가 길거리에서 이 냄새는 대체 뭐야? 했던 그 코리안 애들이 다 이거였어.
말했지, 내가 말했잖아. 왜?
홍어보다 나, 홍어보다 나.
홍어보다 낫다고? 진짜로? 나 먹게 하려고 하는 거지.
아니, 처음에는 아니야.
<laughs> 솔직히 말해, 나 먹.
처음에는 마라향이 나. 난 이거만 먹어봐, 이거만. 아니야. 나는 진짜 우육면 너무 맛있어. 야, 이거 딘타이펑에서 먹은 거보다 훨씬 맛있어.
딘타이펑 훨씬 맛있어, 진짜. 엄청 호는 아니지, 자기도.
응? 근데 그렇다고 또 나쁘지 않아.
끝까지 먹고 싶진 않잖아. 벌써 여기가 씹는 게 <laughs> 불편해. 사장님한테 이렇게 인사 멘트 치고 저도 가보겠습니다. 최고. 최고, 최고. 谢谢.
好吃，谢谢您。
谢谢. Thank you. 라운지 또 왔어.
우리가 지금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일주일? 네, 일주일 동안 여기 대만에 있던 것 같아.
맞아. 이번에 한 15끼 정도는 먹었지 않았을까? 그죠? 말이 2박 3일.
이거 포함 16끼. 한 5일치를 진짜 한 번에 먹었네?
그치. 금요일 실컷 먹고, 토요일 실컷 먹고, 일요일 실컷 먹었으니까.
계속 간식 먹고 밥 먹고 간식 먹고.
그래서 이번에도 나랑 재밌게 놀았지?
언제나 대만족.
언제나 대만도.
대만, 대만, 대만족.
영상도 여기까지.